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양예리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쁘다.
예쁘지?
이거 하나 이거 수연이가 한 거야?
수연이가 했어. 어.
야, 잘한다.
대박이지? 최고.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센스. 와, 사람 진짜 많다.
뭘 찍는 거예요?
네? 저희 지금 이제 웨이팅을 하고 있는 걸 찍는 거예요. 저희 메인판을 먼저 주셨어요. 저희는 아보카도랑 크리스피 치킨 버거 두 개를 시킨 다음에 치킨 하나를 시키기로 했고요. 프라이도 하나 시키기로 했어요. 맛있겠죠? 맛있겠다. 뭐?
아니.
<laughs> 뭐? 웃겨? <laughs> 찍겠다는데.
사람 굉장히 많아. 굉장히 많아.
야, 굉장히 많네. 어떡해.
돌아다니다가 다시 올까?
어, 그러자.
여기 근데 꾸준히 뭐 약간 뭐 이런 게 들어오는 것 같아. 약간
이제 업로드가 계속 되고.
마케팅을 잘하시는 거. 트위티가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래, 맞아.
말모 그런 뭐해. 그런 뭐해. 그런 뭐해가 중국인데 속이 너무 쓰린 거야. 그래서 아, 야, 속이 너무 쓰리다 이러면서 막 길 가면서 아, 배 아파 이러고 있었거든. 근데 걔가 아, 어짤래미 이러는 거야.
아, 내가 원래는 아, 어떡해 어떡해 이래야 되는데 잘못 나온 거야.
빌드업이 어짤래미.
그래서 내가 진짜 너무 놀라서 어머 어머 미안해 미안해. 아, 말해 뭐해.
말해 뭐해랑 그런 너무 천지 차이 아니야?
그런 뭐해.
와, 진짜 당황했네.
<laughs> 별다찍.
별걸 다 찍어.
옹근달. 근데 여기 빵 맛있어.
여기 빵 맛있어.
빵 맛있어. 안녕하세요. 아, 맛있겠다. 난 빵 먹을 거야. 저기 크로아상. 크로상. 어, 미쳤다. 예린아 생일 축하해. 어, 됐다. 됐어? 됐어.
아, 그냥 봐주는
미안해. 진짜 고의가 아니야.
카메라 좀 닦아라, 너.
어? 그래? 흐려? 난 잘 나오는데.
이거 뭐
얘네 너 합격할 때 어땠어? 그 너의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그 기분과.
나를 컨텐츠로 쓰려는 것 같아.
아니야. 아, 빨리. 나 내가 궁금했었어, 진짜로.
완벽, 완전, 안전이야, 안전해.
기준이가 처음 딱 발표를 깠는데 합격이 된 거야.
아, 근데 진짜 놀랬겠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다 와! 이러면서 이게 웬일이야! 이러면서 막 이랬지.
응,
그리고 이제 기준이가 합격이 됐으니까 그 분위기를 이어서 가보자 해가지고 까서 되게 막 떨리고 그런 게 아니라 되게 기준이 때문에 기쁜 마음이 이미 지배당해가지고 내 거에 집중을 못하고 일단 내 거 막 정신없이 깠는데 축 합격!
응, 응, 음, 음, 음,
이래. 난 눈물 날 줄 알았거든?
음.
근데 눈물 하나도 안 나고 그냥 아!
어땠, 왜?
이런 느낌이야.
진짜?
그냥 눈물이 안 났어.
왜 눈물이 안 나지?
그러게.
그냥 기쁘기만 했어?
그냥 남의 실감이 안 났어.
근데 안 날 수도 있지.
실감이 안 나고 남의 합격증 보는 것 같고 막 되게 내가 고생했고 이런 게 떠오르는 게 아니라 눈물보다는 그냥 기쁘더라고.
아, 음, 음, 축하해, 진짜. 다들 놀랬겠다. 왜냐면 진짜 마음을 내려놓고 있던 상태였었잖아.
뭐야? 나 휴지인 줄 알았어. 고맙습니다.
다 진부하고 진부한 빨간머리엔 편지지야. 근데 진짜 열심히 썼어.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이거 채우다가 힘들었나 본데?
어?
채우다가 힘들었나 본데?
<laughs> 아니야. 나 2장 빽빽하게 썼어.
아, 두 장이야?
응, 2장이야. 축하합니다. 이게 우리 학원에서 유행어가 된 거야. 내가 어떤 친구 합격 축하 영상을 내가 찍으면서 축하합니다 했는데 이제 그거를 강희 오빠가 발견을 하고.
소연 씨 축하합니다.
그래서
강희 오빠가 너 진짜 너랑 개그 코드 맞나?
그래, 너무 감사해. 난 진짜 강희 오빠한테. 난 처음이야. 나보고 이렇게 웃기다고 해주는 사람. 그래서 롤링페이퍼에도 막 진짜 나 너무 감동받았어.
얘는 우기고 싶지 않다면서 거기서 웃기다는 말을 되게 감동받네.
아, 그래도 노잼보다는 유잼이 낫잖아. 그래서 그때 이후로 학원 사람들이 나의 축하합니달라를 다 보게 되고 약간 유행어 아닌 유행어가 됐어. 맞지?
난 이거 먹고 응 한 건데.
그냥 한 입 먹으면 안 돼?
그러니까 한 입씩 그냥 배워 불어. 무슨 맛인데?
약간
얼그레이.
응, 응.
왜 이렇게 오늘 킹 받아. 아.
야, 오늘만 그래? 오늘만 그래?
아니, 오늘 유독 새침대기 모먼트가 많아.
이거 맨날 맨날 유독이래. 오늘 유독 킹받아.
나날이 갱신하는 것 같아.
아닌가? 약간 껌맛 나, 껌맛.
아니, 구도가 너무해.
왜 잘 못 찍고 있어? 아, 너무해?
야, 너 그러고 있어봐. 아니, 아까 찍는 것처럼 해봐.
아니, 그리고 어떻게 찍은지 알아, 너? 이렇게 찍고 이렇게.
거짓말하지 마.
근데 우리 입장에서 야, 이렇게 찍히는 우리 모습도 보면서 너가 아까처럼 그렇게 폰 들고 있는데 킹 받아, 킹 받는다고.
이러고 있다.
<laughs> 아까 바빴죠? 오. 원래 여기 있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딴 데 갔어.
케이크는 잡셨어?
알겠다, 알겠어. <laughs> 여기 있네, 나연이. 왔어! <laughs>
고생했어, 일하느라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총집합.
유정아 브이로그 찍는데 근데 오늘 자꾸 킹 받게 했어. 이르기. 아니, 브이로그를
브이로그 감성 하려고?
<laughs>
이렇게 찍는 게 아니야. 이렇게 찍는 거야.
아니, 셀카 모드로. 아니, 셀카 모드.
근데 야, 이렇게 하면 우리가 잘 나오겠냐고.
<laughs>
각도 다 이렇게 돼가지고.
폰 하나로 찍으니까 이게 나도 찍어야 되고 얘네도 찍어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 있다.
아, 아니에요.
얘네를 찍고 싶으면은 <laughs>
아. 오, 맨날 외워. 구독자 혹시 6명 되는 거 아니지?
야, 그래도 난 좋아. 아, 고마워요.
우와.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
야, 진짜 너무 예쁘다.
야, 소원 빌래, 소원.
귀여워.
이거 이름
대박이다.
얌예린이라 써줘, 얌예린.
이게 어떻게 이런 센스가 나오지?
야, 이거
아, 어머.
편지 써, 다들.
아, 예린아 좋겠다. <laughs> 예린아 좋겠다. <laughs>
야, 롤링페이퍼 근데 짱이다.
진짜.
나야, 나. 야, 롤링페이퍼 빨리 써. 야, 정말부터.
야, 나 진짜 너무 감동이야.
야, 근데 대박이다, 진짜.
진짜. 아, 저부터 쓸게요.
제주 진짜 맛있다.
왜 그렇게 먹는 거야? <laughs> 도라이아냐.
도라이 아니야.
도라에몽인데요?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댓글.
아니, 나 그런 거 안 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아니, 나 그런 거 안 해. 그 전주에서 그 한복 고르면은 머리까지 다 해주셨단 말이야. 어머!
나연아 잘 가.
조심히 가.
Have a good time. 조심히 가. 바이.
또 찍었어?
어. <laughs> 이별의 순간 찍어야지. 어, <laughs> 깜짝아. 어. 사람이 얼마나 많을지. 근데 괜찮아요. 저희는 하나만 갈아타면 되고. 하나만, 아, 씨. 괜찮아요. 저희는 하나만 가서 갈아타고, 아, 씨, 다시. 괜찮아요. 저희는 건대 입구에서 갈아타거든요. 짜잔. <laughs> 너 왜 이렇게 말이 꼬이냐?